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생 가게인데 부평 경원대로에 위치한 팔당원조 불오징어 닭발 인천점이에요. 아, 이게 뭐죠?
오징어 볶음이요.
아, 오징어 볶음. 아, 여기 보시면 부평에 위치한 그 2층이에요. 불오징어 닭발을 이렇게 매운 음식을 이렇게 하는 곳인데 저는 매운 거를 못 먹어요. 근데 동생이 가게 오픈했는데 와서 또 홍보 겸 맛은 봐야 되잖아. 또 하나 또 나오네. 야, 세팅되는 거야. 이건 뭐죠?
닭발이요.
아, 닭발. 아, 이게 오늘 두 가지 메뉴예요?
주 메뉴고요. 또 나올 거예요.
네. 아, 또 나와요? 아. 닭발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푸짐하다. 야, 장난 아닌데? 어? 와, 죽이네, 닭발. <coughs> 뭐죠?
계란찜이요.
야, 계란찜 이빠이야. 계란 안 아끼네. 한번 보여줘, 계란. 계란 한번 보여줘. 야, 이빠이 갖고 오네.
드셔봐요?
아, 야, 그냥 수북해서 그냥 당근이고 뭐 안 아끼네. 한번 보여줘요. 아, 근데 미인분이 또 이거 해주니까, 야, 뭐 죽이는데. 어우. 야, 칼국수 세팅 이빠이야. 자자, 여기는 재료를 안 아끼네. 딱 보면 나 보이잖아. 재료. 약간 칼국수를 한번 먹어볼게. 나는 이 정도만 먹고. 와, 진짜 맛있다. 칼국수 이빠이야. 와, 진짜 맛있네, 칼국수. 야, 또 나오는 거야? 이빠이네. 야, 그건 뭐예요?
감자전이요.
야, 감자전 나 엄청 좋아하는데 감자전 이빠이야. 야, 죽어. 야, 팔당원조 1등이네. 어?
양.
이건 이제 찍어 먹는 거. 아, 감자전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건 뭐예요?
주먹밥이요.
야, 이거 야, 이거 원래 우리 주먹밥 우리 진엽에서 해먹는 거 아니야? 어? 야, 주먹밥 1등이네. 이맛 진짜, 이거 진짜 진짜 감자전이야. 야, 1등이야. 일단 하나 먹을게요. 닭발을 한번 먹어볼게요. 잘하네. 닭발 계속 먹혀주는데? 먹어볼게요. 수상시키도, 야, 서비스 죽여, 여기. 야, 풀피스 좋다. 서비스. 결제한다니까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서비스로? 아니라고. 아까 내가 협찬이라 그러니까는 지금 얼굴이 굳어졌는데, 근데 결제하고 갈 거라니까, 야, 풀피스 갖고 나온다. 야, 직원 관리 이빠이 시켰는데.
계란찜이 맛있다, 형. 아, 계란 이빠이야. 내일은 남천동 삼겹살집에서 회의하고 내일까지만 먹고 이제 본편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딱 라이브 본편, 건달들은 뭐하고 사나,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네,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